플라톤이 말하는 행복의 조건, 과유불급의 지혜를 아시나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은 행복에 대해 독특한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완벽함보다는 조금 부족한 듯한 상태가 오히려 행복에 이르는 길이라고 봤는데요. 첫째, 먹고 살기에 조금은 부족한 듯한 재산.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아 삶의 활력을 잃지 않을 정도의 재산이 행복의 조건이라고 말했습니다. 부족함이 있어야 노력하고 성취하는 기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둘째, 모든 사람이 칭찬하기엔 조금 부족한 외모. 완벽한 미모보다는 약간의 부족함이 있는 외모가 더 긍정적이라고 보았습니다. 모두의 찬사를 받는 외모는 오히려 교만함을 낳을 수 있다는 지혜가 담겨있죠. 셋째, 자신이 생각하기에 절반만 인정받는 명예. 스스로 생각하기에 절반 정도만 인정받는 명예가 좋다고 했습니다. 지나친 명예는 부담을 주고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게 할 수 있으니까요. 넷째, 남과 겨루었을 때 한 사람에게는 이기지만 두 사람에게는 이기지 못하는 힘. 모든 사람을 이기는 압도적인 힘보다는 적당한 수준의 힘이 행복에 기여한다고 봤습니다. 항상 최고가 되려 하기보다 적절한 경쟁 속에서 만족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연설할 때 청중의 절반 정도만 박수를 보내는 말씀시 모두에게 찬사를 받는 화려한 언변보다는 절반 정도의 공감과 박수를 얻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이는 겸손함과 자기 성찰의 여지를 남기는 태도를 강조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플라톤의 행복 조건은 과하지 않은 삶, 즉 과유불급의 미덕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조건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